지금까지 그 글로벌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 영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왔어요. 영어의, 영어가 이 시대에 얼마만큼 그 새로운 그 탈공업화 시대를 맞이해서 얼마나 영어가 중요한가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는 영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가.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어떤 식으로 그 영어를 함으로써 우리나라 전체의 경쟁력을 갖추고 각자가 또 어떤 능력을 구비할 것인가, 그런 것들이 중요하죠. 첫째, 영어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 시험을 본다는 것이 너무 강해. 영어 공부를 왜 하지? 스펙을 쌓기 위해서, 시험 보고 그걸 취업하기 위해서 필요하긴 하죠. 그렇지만은 그것보다는 실제로 시험을 잘 본다 그래서 실제로 영어를 쓰게 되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영어는 어떻게 보면 시험 쪽보다는 실제로 쓰는 상황, 이런 것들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영어는, 영어를 넣을 수 있는 거의 최선의 방법은 뭐냐면 영어를 써라고 말이에요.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제도적으로는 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라. 외국에 나가서만 쓰는 게 아니라 국내에서도, 어? 국내에서도, 국내에서도 영어를 쓸 수 있는 상황을, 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영어를 쓰려고 그러면 상당히 그 거부감이 있죠. 뭐 유치단체 하는 거야? 왜, 왜 외국말을 쓰는 거야? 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언어라는 것은 쓰지 않고는, 어떻게 공부만 해갖고는 거의 말하기, 덜, 마, 말을, 우리 한국말도, 한국말도 아무리 강의를 잘하더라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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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방학 동안에 가면 끝나고 나서 강의 처음 시작하려면 더듬더듬 하잖아요. 저는 이게 언어가 어떤 의미에서는 그 두뇌 운동이라기보다는 근육 운동이거든요. 응? 근육 운동이기 때문에 근육을 자꾸 덜, 저 이렇게 쓰지 않으면은 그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하는 것은 그 어떤 제도가 뒷받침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느냐? 모든, 모든 언어를, 어, 영어는 교실에서만, 교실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실제에서, 실제 생활에서 영어를 쓰는 훈련을, 실제 생활에서 쓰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가족끼리, 가족끼리 영어로 한번 대화해 보는 거 어떨까요? 아주 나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이거 전화할 때, 어? Hello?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잘할 못할 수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그, 우리 영어로 한번 대화를 하자. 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영어를 실제로 쓰는 거예요. 그냥. 그냥 피, 그것이 뭐냐면은 거의 매국적인 상황이 아니라 실제로 영어가, 영어를 공부만 하지 말고 쓰, 씀으로써, 씀으로써 늘자고 말이에요. 그러면 영어 공부하는 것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죠. 학원 가는 건 좋다고 생각하죠. 돈도 들이죠. 영어를 쓰자 그러면 거부합니다. 왜 써? 쓰는 것 자체가 뭐냐. 써야만 늘기 때문에, 써야만 늘기 때문에. 그래서 가족끼리 영어를 한번 써보자. 이런 것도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멀리 갈 필요 없이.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처음에, 처음부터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잘 안 돼요.
잘 안 되죠. 그러나, 어, 이런 표현은 어떻게 쓰는 거야? 궁금해요. 궁금했어요. 궁금했어요. 그죠? 가족끼리 쓰는 거. 그 다음에, 대학에서 좀 영어를, 대학에서 영어를 쓰는 것은 어떨까요? 꼭 강의 말고.
좋아요.
어? 우리, 우리, 우리 대학에서 어느 영어, 영어 존을 크게 해갖고 거기서는 영어만 쓰자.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영어 존을 좀 크게 만들어가지고. 어느 특정한 너무 답답한 공간에다 쫙 어디 화장실만 한 데다 거기다만 만들어 놓고 거기서 영어만 쓰자 그러면 그리 들어가야 되잖아요. 또. 응? 그런 것들도 한 번씩 쓸 수 있는 상황. 왜냐하면 필요하니까. 영어, 영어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영어가 필요하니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이야기, 이런 이야기 했었죠. 창의성은 어디서 생긴다고요? 창의성은
모방.
모방에서 생기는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창의성 모방이 생겨요. 장소. 장소적인 의미에서.
장소요?
어디에서, 어디에서, where, where.
어디에서? 장,
어디에서 창의성이 생기냐고. Originality comes from where?
극한 상황에서.
Where? 현장에서. 현장에서. 맞아요, 안 그래요?
현장에서.
현장에서 생기잖아요, 현장에서.
네.
네? 그러면 영어의 현장이라는 것은 뭐예요? 영어를 쓰는 현장에서. 쓰는 현장.
써, 쓰면서 늘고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어를 쓰는 것을 가족끼리라도 한번 해보고, 아니면 친구끼리 파트너를 정해가지고 우리 둘이는 영어로 대화를 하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거 하면은 뭐 어떻게 생각해요? 좀 돌, 저 돌출된 인간, 잘난 체 하는 인간, 이런 것으로 많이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잘난 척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필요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접근하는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서로가 봐줄 수 있는 그런 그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 환경 이런 것들을 만들어주는 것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케이.
네.
그다음에 예를 들면 영어과가 있다 그러자. 영어과. 영어과에서 수업 시간에만 영어 하죠.
그죠.
수업 시간에만 영어 하잖아요, 주로.
네.
근데 실제로 그 영어과 학생들은 저 자기들끼리 대화할 때 영어로 하는 거야. 그럼 훨씬 얼마나 늘겠어요.
음,
그럼 외국인하고 할 때만 영어로 하는 게 아니라.
음, 음.
뭐 이런 것들을 좀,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은 쓰는 상황 속에 들어가야만 언어는 늘 수밖에 없는 것이다. 공부만 해갖고는 안 된다. 클래스룸에서만 해갖고는 한계가 있다. 네? 다시 말해서 영어의 클래스, 진정한 클래스룸은 all, all over the world. 네? 모든, 모든 상황, 한국에서, 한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 영어를 쓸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서 자꾸 그 영어 학습의 효율성을 제고시킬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렇, 그렇다고 해서 한국말을 무시하는 걸까요? 이게?
아니요.
아니죠. 오히려 한국말을, 한국말을 그 호환성이 없는 한국말만 계속 고집하면 그 한국말을 제대로 접대해 주는 게 아니죠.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영어를 일단 쓰는 상황이 중요하다. 오케이? 두 번째, 지금처럼 영어 공부하기 쉬운 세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영어, 굳이 영어 학원 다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영어 학원 다닐 필요 없고, 얼마나 유튜브, 유튜브 있죠?
네.
유튜브가 영어로 된 게 얼마나 많아요. 음악, 그 다음에 뭐, 그거, 뭐, 예를 들면 뭐, 골프를 좋아하면 골프 채널, 축구 채널, 어?
요리, 요리.
또, 요리 채널, 또 요리 이야기. 요리 채널, 이런 것들을 다 그냥 듣지 말고 영어로 좀 들어보라, 그 말이죠. 그러면은 무슨 효과가 있어요? 해, 저, 해외 유학 효과가 있어요. 해외 유학, 온라인 해외 유학, 비대면 유학 하는 효과가 있어요. 온라인. 요새 말로 비대면 해외 유학. 응? 비용 들어요, 안 들어요?
안, 전기세 들어요.
거의 제로입니다. 전기세 외에 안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비대면 해외 유학을 좀 자주 가시라고. 관심, 내 관심, 관심 분야에서.
그러면 즐기면서 즐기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잖아요.
네.
이런 이런 온라인 저 영어 콘텐츠는 무궁무진하다고 하려고 하는 의사가 없고 잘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뭐, 그, 뭐, 저 영화도 영화도 봐도 되잖아요. 영화.
네.
영화도 봐도. 메이저 메이저리그도 봐도 돼요. 메이저리그.
음,
다 이렇게 녹화되어 있잖아요.
네.
엄청나더라고, 엄청나. 안 돼 있으면 글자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글자로 다 나와 있는. 자막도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관련 교재가 없어서 영어 공부 못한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지금 시대에는. 넘쳐난다. 돈 없어서 영어 공부 못한다. 그런 것도 안 된다. 필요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영어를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 꼭, 꼭 그 외국 사람을 만나야만 되는 것도 아니다. 영어를, 뭐, 그 다음에 영어를 할 때 대부분 학생들이 뭐냐면 영어는 글자를 먼저 가잖아요. 글자를 먼저 시작하잖아요.
네.
그 다음 글자를 그 reading, reading이라든 뭐 writing에 보는데 먼저 이게 중요하죠. 그렇죠. 먼저 영어는 소리로, 소리로부터 먼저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소리로. 오케이?
네.
소리로. 자꾸 listening, listening을 많이 하면은 writing이, 저, speaking이 된다고. 많이 들으면은 어느 정도 딱 들리면은 자신이 좀 있어요. 뭐 다 들리는 것은 아니지. 다 들리지, 백 퍼센트 들리진 않죠. 못 듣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꼭 우리가 영어를 잘하냐 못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냐 안 하냐가 더 중요합니다.
네.
네? 너 영어 해? 그게 중요하지. 너 영어 잘해? 그것은 중요하지.
음.
오히려. 너, 너 실제로 영어 하는 거야? 하면은 늘어. 안 하면서 늘라 그래. 안 된다. 그래서 실제로 영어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Do you agree what I said? Do you agree what I said until now? 지금까지 내가 말한 거 다 동의하냐고 말이야.
네. 동의.
네?
I agree.
Completely?
Yes.
Completely agree?
Yes, yes.
그 다음에 영어는 제가 보니까 하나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영어는 할 때 동사에다가 먼저 관심을 갖잖아요. 동사.
음.
어?
동사.
동사에다 관심 한번 가져보세요. 그러면 영어가 쉬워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나 동사에 관심을 갖는 것은 먼저 영어는 주어는 같잖아요. 우리나라하고. 동사가 앞에 나와. 동사가 앞에 나오니까 근데 동사가 영어에 있는 동사가 대부분 동사가 어려운 동사를 그렇게 안 써요. 일상생활에서. 절대 어려운 동사를 안 써요. 대표적으로 동사, 여러분 우리 알고 있는 동사 가장 많이 쓰는 동사 뭐예요?
Have.
제일 많이 쓰는 is, am, are.
Is.
비동사 제일 많이 써.
음.
무엇이다, 무엇이다. 어? 비동사, 비동사 이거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어? This is a book. This is a book. 이런 유형이에요. This is a book. 그 다음에 또 there is 있냐 없냐.
음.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있냐 없냐 동사. 이거 엄청 이런 동사가 참 뭐, 뭐 어려운 동사 쓸 것이 없어요. 그냥 there is a book. 이름이 무엇이냐 뭐죠? What is, what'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음.
Name. 비동사 쓸 수 있어요, 못 쓸 수 있잖아요. 어려운 단어 아니죠. What is your name? 비동사만 잘 써도 비동사만 실제로 잘 써도 뭐 문제가 별로 없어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뭐죠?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예? Is 동사 쓰면 되잖아요. 동사. How much is it? 화장실 어디예요?
Where is the toilet?
Where is the Where is the toilet? 그러니까 is만 동사만 써도 is만 동사 알고 있잖아요. 쓰라는 거죠. 쓰라는 거. Is 동사를 쓸 줄만 알면 영어 하는데 별 문제가 없습니다. 동사를 쓰라는 거예요. 근데 또 동사가 is, what is your name 이렇게 해도 되지만 is를 그냥 have 동사를 쓸 수도 있어요. Have 동사 알아요, 몰라요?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를 내가 have 동사를 써서 뭐라고 하면 뭐라고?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 is로 쓸 수도 있지만 have 동사를 쓸 수도 있어요.
뭐요?
네, 한번 써봐요. 이름이 뭐냐를 have 동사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런 have 동사를 엄청 자주 쓰면은 너무 모든 것이 간단해져. 당신의 이름이 뭐예요? 를 have 동사를 써서 what is is 동사 쓰지 말고 is는 직접적이니까.
What do you have name?
What may, may I have your name?
May I? May I?
Have your name? 이렇게 해도 돼요.
음.
그 말은 직접적으로 네 이름이 뭐냐 그 말이에요. May I have your name? 응? 그러니까 have 동사 이럴 때 have 동사를 have 동사를 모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have 동사를 쓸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러죠?
네.
have 동사. 동사. 동사는 이렇게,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동사. Get. 이런 거. 가서 가져와라. 뭐예요?
Bring.
가, 가져와라. 가서 가져와. 가서. Go, get it. Go get it. Go get it. 이런, 이런 동사를 get라는 동사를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그, 그 get라는 동사가 get다 하는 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go get를 쓸 수 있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죠?
네.
어려운 동사 아니에요. 자꾸 써봐야 돼요. 써봐야 돼. 버스를 타다 뭐예요? 버스를 타다.
Take a bus.
Get로 씁니다. Get on the bus. Get on the bus. 그 다음에 put 이런 동사. 그 다음에 take. 엄청 많이 있잖아요. 쉬운 단어, 쉬운 동사. 쉬운 동사들을 많이 알고, 그 다음에 이게 동, 영어는 우리 그 나는 나는 학교에 간다. 학교에 간다 할 때 간다가 우리는 뒤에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에라는 전치사 방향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이게 이 방향을 나타내는 것은 항상 동사, 동사하고 옆에 붙어. 동사 옆에 붙는다. 이렇게 동사가 있으면 동사가 가까이 붙는다. 예를 들면 나는 애 학교 간다. 이런 말은 못 한다. 나는 애 학교 간다. 해요? 나는 애 학교에 애 학교 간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은 뭐예요? 동사는 동사 방향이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면서 동사 옆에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로 나는 I, go, go를 하면은 go가 여기가 있기 때문에 학교 school일 때, school일 때 이 go가 school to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는 school to로 해야 되잖아요. School to로 되는데 여기 어디가 붙어요? Go하고 항상 같이 붙는다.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가 우리는 명사 앞에 붙는데 우리는 동, 우리, 우리말에서는 동, 명사 뒤에 붙잖아요. 그렇죠? 왜 그래? 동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동사하고 같이 가기 때문에. 여기는 I go to 해야지. 우리는 애 학교 간다. 우리, 우리는 나는 간다. 나는 간다. 애 학교. 어? 로 학교. 우리말로 하면 나는 간다. 로 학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순서가. 근데 여기는 동사를 쓰기로 나는 I go 하기 때문에 go 방향을 나타내서 동사하고 옆에 붙는다. 그래서 I go to가 되는데 I school to go가 안 돼요.
I school to가 I go school to 이렇게 안, 안 한다고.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동사가 먼저가 동사가 먼저 딱, 딱 동사를 먼저 쓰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것이 I go 하면은 school to는 안 돼. to school이 된다. 그러니까 일단 동사를 딱 잡으면은 말이 술술술술 나오게 돼 있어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네.
나는 저, 나는 듣는다. 그러고 I listen, listen to, listen to 하면은 to the, the 하면은 뭘 듣는단 말이야? 이 동사를 딱 알면은 그 다음에 무엇이 나와야 될 것인가, 내용을 알고 있으면 무엇이 나와야 될 것인가 순서가 나오게 돼 있어요.
Music.
순서를 외울 필요도. I listen to the music, music.
Music.
이 먼저 동사를 딱 생각하면 동사, 동사가 앞에 나오잖아요. 앞에 있는 것이 뒤에, 뒤에 글자를 물게 돼 있다고.
네.
동사만 먼저 알면은 딱, 딱 어떤 문장이 있을 때 동사, 아, 이 동사가 뭐야? 동사만 딱 알, 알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러고 동사가 나오면 나는 듣는다. 듣는다. 뭘 듣는단 말이야? 그러고 질문을 하면은 the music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고의 방향이, 이거, 사고는 말하는 순서대로 되는 거예요. 말하는 순서대로. 근데 우리는 어, 떻게 해요? 영어 할 때 막 이렇게 나오면 뒤로 가버리죠. 뒤로 또, 또 해석한다고 뒤로 가버리잖아. 순서를 바꿔보잖아. 근데 그렇게는 절대 영어가 안 돼. 모든 것은 그 영어 어순대로, 순서대로 생각하고 순서대로 사고해야 된다. 순서대로. 순서대로. I go to school which is which is located located in near my house. Near, near my house. 뭐 이렇게 하면 나는 학교에 가는데 그 학교가 이제 나의 집 가까이에 있는, 그러니까 나의 가까이 집에 있는 나의 학교에 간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해석한다고 이리 가버려. 어, 글자의 순서는 제일 뒤에 있는데 뒤로 가버려. 이런 것은 아주 빵이다. 그러니까 생각도 영어가 있으면은 I 간다. 어디가? To school. 근데 그 학교가 어떻단 말이야? Which is. 예? 그것은 이다. 이다가 뭐다는 거야? Which, which is 어디 located. 위치에 있다. 어디에? 에, in. Near my house. 나의 집에. 그래서 그 순서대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 순서대로. 그래야만 앞에 말이 뭘 물어요? 뒤에 말은 앞에 말이 물게 된다. 그렇게 해서 영어 자체가 그냥 물고 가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자연스러워져. 한번 해봅시다. 뭐 한번 해볼까요? 어떤 말이든지 막 뭐 이걸 외우려고 할 거예요.
어제 너는 그 어제 서점에서 산 책을 다 읽었냐? 어? 그러면 어제 어제 서점에서 산 책 다 읽었어? 어? 그러면 do you have you did you 읽어 did you did you you 문자 먼저 동사를 써야죠.
읽었어? Did you? Did you read? 네.
읽었냐 하니까 did you read read 그러니까 read 하면은 자 read 하면은 read가 물게 돼 있다는 거예요.
Read? 읽었냐? 예.
Read the book.
The book.
The book. 그 the book은 어떻게 하면 which you you 그럼 또 동사가 먼저잖아요.
예.
동사 먼저 bought bought 어디서 bought 하면 샀다 그러면 어디서 in the bookstore, 예?
Bought, bought. In the uh, store.
Bookstore. 이 bookstore가 어디에 있냐? Where? Where is in the city hall? Near city hall. 뭐, city hall 근처에 있어.
Yes.
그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Did you read the book? The book이 물어. Which you, 응? You bought. Bought 하면 어디서 샀냐? In the, in the bookstore. 근데 bookstore가 어디에 있냐? What is the near city hall? <coughs> 그렇게 해서 길게 길게 물고 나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말을 만들 때 그, 그 문장을 외우는 게 아니라 문장, 그 영어가 배열된 순서를 따라서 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 문장도 써지고 말도 나오고 그러는 것이다.
네.
You know what I mean?
Yes.
You know what I mean? 오케이.
Yes.
그래서 영어는 동사에 관심을 갖는데 동사는 별로 어려운 동사를 많이 안 쓴다고 해요. 한, 한 오십 개 동사만 알면은 거의 대부분의 저 상황은 다 해결해요. 그리고 딱 동, 그 여기 동사가 뭐야, 동사만 딱 알고 있으면은 동사가 명사를 물게 돼 있고, 전치사도 물게 돼 있고, 연결구도 물, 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언어하고 미, 저 영어하고 가장 큰 차이가 동사가 앞에 있냐 뒤에 있냐의 차이기 때문에 동사가 일단 앞에 있기 때문에 주어는 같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영어를 할 때는 딱 동사에다 관심을 가져요. 동사. 그러면 방향성이 나온단 말이에요. 앞 뒷말이 뭘, 뭐가 될지 나온단 말이에요.
질문 있어요.
What do you have any question? 네.
Yes, I have a question.
네. What kind of question do you have?
어, 그러면 핵심 동사를 줄여서 외워두는 것은 도움이 되나요?
공부하는 식으로 한다기보다 쓰다 보면은 쓰다 보면은 동사도 자주 자주 쓰는 동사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예를 들면 is 동사를 이거 is다 이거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쓰다.
내가 다 is라는 동사를 얼마만큼 써봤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네.
예? 그러니까 is라는 동사를 쓸 때 how much is it 쓰잖아요. Where is the toilet? 응? 오케이?
네.
그래서 핵심 동사를 외운다 이런 것보다도 자, go 동사 외워요. 그, 저 학교 저 이쪽으로 곧장 가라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Go, go, 가라.
Go straight.
어떻게 가란 말이야?
Straight.
Straight, straight. 직선으로 가라. 방향, this way.
This way.
Go straight, 어, 어, 앞으로 가면 ahead. Go straight this way. Go straight this way. 응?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를 타라 말이야. 에스컬레이터를 타, 타라 하면 어, 타라 하면 뭐라고 그래?
타요. Take.
Take, take escalator, take escalator, escalator.
Take a escalator.
응? Take escalator. 그러니까 항상 동사만, 동, 항상 영어를 할 때는 무조건 동사다.
동, 동사에 집중합니다.
이게 동사. 자, 전화를 받다 하죠.
네. 에,
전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영어는 동사니까 먼저 동사를 생각해. 전화는 쉽잖아요. 그냥 phone, cell, 동사가 뭐예요?
음.
받다.
Answer the phone.
그렇죠. Answer. A N S, answer라는 것만 알면은, answer라는 걸만 알면은, answer 받아라. 생각해보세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걸 물어. 의미를 물어. 뭘 받아?
전화.
그리고 answer the phone.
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저, 메시지를 남겨라. 어떻게 해요?
난 leave, leave, leave a message.
리, 리, 저, leave, L E A, L E A V, 저, leave a message. 그 다음에 다시 전화를 하겠다. I,
I'll call,
I, I, 전화하다가 call이잖아요.
call again, call you again.
Call, call you, 너에게. Call you back. 다시 again, again 해도 되고, back 해도 되고. 응? 가능한 한 빨리.
As soon as possible.
그, 그건 붙이면 되고, 뭐, as soon as possible, as quickly possible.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어요. 동사만 알면은, 동사만 알면은 모든 것이 아주 쉬워진단 말이에요.
쉬워요?
그리고 왜? 동사만 딱 생각하면은, 여기 무슨 동사 쓰지? 그럼 동사는 어려운 동사가 몇 개 없어.
그래서 쉬운, 다 쉬운 동사. 그걸 쓰게 되면은 그 다음은 모든 것이 의미를 물게 돼 있으니까. Answer the phone, leave a message, call back. 오케이.